똑같은데 랩이 조금 낮아. 훌렁이 리스한 것 같아요. 훌렁이 별투 신청. 어야 말 같다. 야, 야. 어, 그거 어딘데? 이큐 좌측으로? 오케이. 간디 형, 오케이. 전방에 저 짝퉁이 치고 들어갑니다. 훌렁이 저 들어가요. 무적 따주세요. 아, 무적 못 따지. 자, 어셈 올려요. 어셈 올려. 어셈 올려요. 애들 파덜 중. 어셈을 줘야 돼. 어셈, 어셈 안 올라왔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덜 왔으면 파덜까지 이어버려요. 내 하늘 어니콜 내가 걸어요. 내 하늘 어니콜 박았고. 프레스는 안 돼요. 교전해봅니다. 애들 배틀 중. 아, 새끼들아. 파덜도 안 끝났는데 가냐, 이 개새끼들아. 아니야, 파덜은 좀 쓰고 가지 그랬냐. 파덜 십 초 남기고 갔어. 아깝게. 탱 가리에서 온다고? 우리 투탱이라 괜찮아. <laughs> 어, 밀도에 하나 데리고 왔어. 전방에 젖 개마. 아, 야, 야, 그래, 개마를 어떻게 좀 끌어봐라, 개마를. 어, 어, 개말이나, 어, 위자, 오케이, 위자를 좋다, 위자를 좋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어, 좋다, 좋다. 스턴 한 번만, 그렇지. 똥알 쓰면 캔 따줘요. 똥알 쓰면. 아직 따지 말고. 어, 리셋, 위자 리셋 걸어주면 되지. 어, 쌍방은 리셋해. 오케이. 아, 잠깐만, 엑셀 중이야, 엑셀 중이야. 기다려, 이 새끼야. 별. 별, 리셋, 리셋. 오케이, 오케이, 했어. 아, 옆에, 아, 야, 이거, 아, 야, 씨발, 하나 먹기 이렇게 힘드냐. 아, 다른 새끼도 아니고 계란말이를. 야, 야, 어디 뭐, 씨발, 노나 먹을 것도 없다. 야, 저, 청청, 청성이 부활 좀 해주고요. 잠깐만, 부처전, 부처전, 먹어야 돼. 파덜도 쓸 것 같아. 리셋 한번 더 넣어주고, 루트댐 한번 발라주시고요. 어, 아, 거의 설계를 잘했구만. <laughs> 냉겨, 냉겨, 냉겨. 냉겨.
아, 이거 옷다리인 것 같아. 옷다리인 것 같아. 꽂아 먹어, 꽂아 먹어. 아, 야, 누가 먹었냐? 난 아닌데. 몹사했네, 개새끼가 <laughs> 몹사했어. 아, 응. 네, 교전 준비해요. 개토리칙. 자, 무적 먼저 올려주세요. 무적 올려줘야 돼. 자, 우리 일단 박았어요. 애들 탱스킬 중. 어셈 올려, 어셈 올려. 어셈 올려줘요. 생중이 각자 이어주고. 우리 후속탄을 막아야 돼. 어셈, 어셈으로 그냥 버텨내봐. 오케이. 탱스킬 올려, 탱스킬 올려. 지금 올려야 돼. 오케이. 음, 어. 봉길이, 봉길이. 팔월 십팔 초 전. 애들 끝나기 전에 가. 사 초 전, 삼 초 전, 이 초 전. 개새끼들, 씨. <laughs> 딱 탱스킬만 쓰고 가는구만. 정청이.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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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어, 갔어, 갔어. 나온다, 초코에. 들이대. 리셋 박어, 리셋 박어, 초코 리셋 박어. 오케이, 초코찍. 관순이. 파덜 중. 야, 초코, 초코 거시기 없고. 어, 다 파덜이야. 야, 진풍검. 어, 안 죽어, 안 죽어. 나 자배 중. 오케이. 진, 어, 하지마, 하지마. 지금 넘깁니다. 진풍검. 우리 영, 어, 하지마. 그냥 죽여. 다 따, 따. 탱을 안 해야 따지. 어디 갔어? 씨. 입구 열게요. 뒤로 좀 빠질게요. 오케이, 구름이 좋다. 오케이. 이전에 진풍검 별 무적 올려주고요. 탱스킬 중. 내가 브레스 칩니다. 브레스 올렸어요. 맥슨 안되고요. 쏴 안되고요. 역캠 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저 뭐랑 애들.
태미. 우리도 오케이. 자, 우리도 파들 이을 준비. 우리도 파들 이을 준비. 애들 콜. 죽여봐군. 템, 템이 못 갔어. 오케이. 이거 평타로 잡아주죠. 오케이. 개 또라이 탱스킬 중이네요. 야, 왕신형님, 저거 왕신형님만 때릴라 그래, 쟤들. 음. 야, 그 세상에서 얼마나 쳐 조져놨으면 애들이 저게 있지. <laughs> 어? 쌓인 게 많어? 어, 개또라이 무적, 별, 넘깁니다. 애들 나옵니다. 자, 우리가 먼저 갈게. 받아가서 쏴별. 오케이. 자, 파달, 파달까지 올려버려. 올려, 파달 올려. 내가 브레스. 오케이. 어떤 새끼, 어떤 새끼 뒤졌냐. 시체, 시체 봐봐. 뒤, 뒤져인 새끼. 어떤 새끼야? 거기, 저 조심해요. 파달 없는 사람 조심해요. 진풍검. 봉길이 봅니다. 아이, 새끼가. 파달 없으면 그냥 쭉 빠져버려요. 있는 파티만 앞에서 비비고. 저 새끼들 뛰, 뛰, 뛰 따라오라고. 어차피 같이 붙어줄 게 없으니까. 자, 우리 들어가요. 제가 어셈 올려줘요, 어셈. 제가 아처리. 오케이. 쓰지 마요. 무한이 없다이. 무한이 넘깁니다. 무한이 없다이. 아이씨. 어, 야, 사슬이, 사슬이. 뭐, 무적, 무적 따줘. 그렇지. 야, 이 새끼야. 보라는 타고 다녀라, 이 새끼야. 자, 우리도 무적 올려요. 우리도 올려요, 파달. 메가브레스 올렸어요. 우리 마법 맞았고요. 애들 콜. 어, 단검 내성.
애들 뭐 한다. 나온다. 무적. 나 엑셀. 무적 올려줘. 탱스킬 올릴 준비. 자, 제가 탱스킬 올려요. 제가 올려요. 탱스킬 올렸어요. 봉길이 오 초 전. 여지가 없구만. 사순이네 파티도 왔고, 두 파티 등장. 이쪽으로 와요. 봉길이 잡히고 일로 오세요. 이동. 단검내성 올립니다. 이동. 앞으로 추격. 오케이. 파돌 준비. 파돌 올려요. 오케이. 우리 브레스 맞았고 맞부 올립니다. 맞부. 봉길이 뒤져 있고. 이 새끼 시체만 봐. 봉길이 시체만 봐. 봉길이 시체만. 음. 이 새끼 시체 봐요. 음. 이 새끼 밀대 보소. 앞에 저, 저기 외국 새끼들 또, 또 나온다. 천이마크 단 새끼들 또 나와요. 봉길이네 콜했고 봉길이 시체 지키고 있는 중. 어, 어, 천, 천이마크 단 새끼들 나와. 어, 마을 찍고 갔어. 구름을 절 따라. 애들 파돌 중. 구 초 전. 애들 콜. 애들 콜. 다시 일 번 쪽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애들 겨나오면 이쪽으로 싹 해가지고 우리 여기 입구 앞쪽에 있자. 연도, 연도고 나발이고. 여기 앞쪽에서 대기. 뭐하니? 오케이. 봉길이네 나온다. 자, 우리 파콜 준비. 파콜, 파콜, 콜, 콜 하세요. 오케이. 뒤에서 바로 치고 나갑니다. 나와요? 뛰어나가. 나오세요. 어. 그 탱스킬 하나 쓰고 해. 우리, 우리 파달 되나요? 우리 파달, 어, 뭐 해봐요? 우리 파달 올릴 거야. 뭐요? 어, 내가, 나 있어. 일로 와, 뭐야? 유부 찍고 뭐예요?
봉기로 딸 꽂아봐. 꽂아봐. 봉길이 찍. 진풍검 넘깁니다. 갇혀있고요. 봉길이 시체 봐요. 음, 시체 잡고 있어요. 내려옵니다. 사수리, 사수리, 사수리. 사수리 없다, 사수리 없다. 넘겨. 오케이. 진풍검, 진풍검. 야, 야, 이 새끼야. 어디 가니, 개새끼야. 오딸. 넘깁니다. 오케이. 뒤에 일 표. 용자 보냅니다. 아, 야, 백사십만, 씨발. 행운, 거기서 행운 터지냐. 부활받고 계속 일어났지. 오케이. 먼저 받으러 가. 개마, 개마를 쳐, 개마를 쳐, 개마를 쳐, 개마를. 개마, 개마 무적중. 오케이. 파달 올라왔고. 콜해버려. 못, 못 버티면 콜해버려. 쏴. 파달 배틀 중. 나 브레스 올렸습니다. 나 얼터. 이렇게 초코. 뒤로 다시 무릅니다. 일 번 협곡 앞에까지 갈게요. 뒤로 무릅니다. 황호님 탱스킬 얼마나 야, 뒤로 무르고요. Assault 올립니다. Assault 시프 배틀까지 올렸어요. 아까 형님 교전한다. 어. 사수리 사수리 넘깁니다. 나 갇혔어요. 형님 저 갇혔어요. 애들 파들 중. 오케이. 자, 우리 어셈 올립니다. 어셈 올렸어요.
한 판 더 나온다. 후속타 준비해요. 아차리 제가 어셈 올렸어요. 앞으로 나가서 박습니다. 개마 애들 무적 중. 오케이. 애들 파돌 중. 풀롱이 시체만 봐. 풀롱이 시체만 봐. 파돌 감아요. 누나 파돌 감아. 오케이. 풀롱이 시체만 봐. 풀롱이 시체만. 풀롱이 시체만 봐요. 풀롱이 훌렁이. <laughs> 이 새끼 무적을 못 받고 자빠졌어. <laughs> 불쌍한 새끼. <laughs>